양이랑 염소랑 막 섞여 있네. 그렇죠? 네 셔널 지구 레핑 뭐 이런 느낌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laughs> Sit <laughs> 다시 왔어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한양대학교에서 대학원생 박사과정 진행 중인 임준범이라고 하고요. 서른한 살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이좀 마찬가지로 서른한 살이고 현재 연세대학교에서 박사과정 대학 중인 윤용도라고 합니다 바이크 경력이 어떻게 됩니까? 아 어, 이제 오늘로 6일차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친구랑 저랑 서울에서 이제 면허를 따서 면허만 따서 이제 여기 와서 처음 시작을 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안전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아니, 같습니다 아니, 경력을 말씀해주다 너무 먼저 앞서가 아. <laughs> <laughs> 아. 매뉴 바이크 인도 와서 처음 탑니다 도면 클래치 연습하고 있어요. 클래치 연습. 제가 팀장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예, 큰어요 오, 버텨, 버텨! 돈 나가, 넘어지면 <laughs> 첫날, 초무리로 출발합니다. 준비 중이고요. 어, 초무리가 A조, 그러니까 일주일짜리 코스 중에 제일 긴 코스입니다. 자, 1일차. 1일차 출발했습니다. 오늘 가족이라고 초머리에 가는 게 목적지입니다. 총한 240km 되고요. 길은 좋을 겁니다. 다른 코스에 비해서. 별로 걱정은 안 되는데, 이번엔 제가 팀장이어서 비기너가 두명 있습니다. 초보죠. 지금 어제 클러치 조작하는 법, 언덕 출발 연습하고 지금 바로 가는 겁니다. 네, 초보도 갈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Okay. 카르누나 꼬부랑길이 네비에 잔뜩 나왔습니다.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인도에는 가드레일이 거의 없는데 가드레일이 있다는 거는. 겨울철에 <laughs> 네. 그만큼 위험하단 뜻이겠죠? 잘 따라오고 있고요. 어제 매뉴얼 바이크 처음 탄 사람들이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전부 잘하고 있고요, 우리 팀. 우리가 첫 팀인 것 같고요. 꼰등으로 출동했는데, 쉬면 좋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은 비기너들과 함께하고 있으니, 일단 먼저 가는 걸로 했더니만 1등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점심을 먹을 거야. 다. 어. 거야. 아 봤어. 백키랑 얘기했어. 어. 5,300m 사로인가한 아, 10분 정도 있다가 이제 갑니다. 고산이 첫날이어서 저도 좀 힘듭니다. 빨리 내려가고 싶어요. 머리가 약간 지끈지끈한데 근데 첫날 지나고 두째날 지나고 뭐 이러면 5,000m에서 뭐 하루 종일 있어도 괜찮아집니다. 네, 신기하죠? 좀 적응을 하는 거죠? 아, 잠깐 내려는데 벌써 괜찮아졌어. 이게 달리면 산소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숨 쉬기가 훨씬 좋아집니다. 네. 어우, 괜찮아졌어. 우와, 왼쪽에 소나기 장난아니 작년 음. 별남누나가 드론을 잃어버린 데입니다 리어백에 드론 가방을 묶었다가 핸드폰이랑 날려먹었죠 오프로드가 그만큼 심했다는 건데 섬도까지는 포장이 100% 되어 있는데 저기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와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 경치가 끝내주네요 Oh. Pure whiskey you no know? American scotch auto na 6 chance tan se <im> ne oh ni <im> ya auto na whiskey bottle chuk ke so to gen anti ni minus <laughs> Which country? Huh? Which country? Which, Which <laughs> Thank you. Okay. Thank you. I Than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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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수고다 얘들아. 야세컨 <목소리> <Yeah, second time. 목소리> <피 맞고. 목소리>

여기 있어? 1차 초모리리에서 지금 판공초로 가고 있습니다. 초모리리에서 판공초 가는 길은 지금 얼마 전까지, 한 2년 전까지 군사 지역이어서 군인들이 쓰는 길이었는데 지금 오픈이 돼서 외국인들이 이제 가기 시작한 지는 한 2년 됐고요. 거의 뭐 80%가 5%로 라니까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비기너들이잘 따라와줘야 되는데 좀 걱정이긴 한데. 에이. 배트롤, 두버트 응. 두 보트, 두 보트, 두 보트, 두 보트. 120씩 8개 하면 960. 960이잖아. 네. 이거 지금 7, 8, 9, 네. 100. 어. 없나? 그냥 가야지. 뭐라다이가안 넣어도 된다 그랬는데 혹시나 해서 넣었는데. 어, 안 넣어도 될 거야, 라다기가 안 넣어도 된대. 아, 네. 근데 혹시나 해서 넣넣도 되겠는데. 아, 네. 어 가자. 18km 가서 쉴 거야. 18km 가서. 18km 가자, 어, <laughs> <그거 어디 갔는지. 웃음> 아, 가자. 저왜 멈췄지? 일단 도로가 좋을 때 따야 되겠다. 몰라. 추울하래. 응. 괜히 왔나, 이로 하고 막아놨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내비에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여기 여기. 요거 있죠? 흙으로 된막 헤어핀들. 내비가 일로 가래. <laughs> 근데 못 가게 가드레일로 해놓고 길을 새로 닦았나 봐요. 음, 걱정했던 거와 달리. 길이 아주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네. 지금 해발 5,000m입니다. 5,000m. 진짜 심리적인 영향이 큰거 같지 않아? 어, 타그를 합니다. 상 정상 5,600m입니다. 이러니까 막 갑자기 막 안 가쁘던 순도막 가쁘고 막어 죽을 것 같은데 길 가다 보니까 5,000m인데 아무렇지도 않고 어 오토바이가 풀악셀에도 힘 없는 거 보니까 5,000m는 맞는데 와 멋있네. 여기다 탑이다, 탑. 탑이다. 전망대입니다. 습니다. 460m 어? 5,460m 5,460m 5 4 0 0인데 어제보다 나은데? 하루 하루 잤다고 그래도 어? 이만큼 높은데는 처음 온것 같은데? 아, 가레고 장갑 빨리 끼세요 어? 팀이 제일 빨라. 그러게 어? 팀이 제일 빨라. <laughs> 아니 살살 오니까 이벤트가 없는 거지 굳이 일어나기 때문에 쉬지 않고 <laughs> 일로 가야 된대, 오프로 들어가야 된대, 별거 아니야. 연결됐네 올라와 훅 당겨 어 저.. 오오 살살해 살살, 살살, 살살. Umdu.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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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지! 빨리 와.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빨리 와. 어, 지허 어, 어. 신혁 가야지. 가야 돼. 이런 게 계속 뭐 있어. 방공초나. 가야 돼? 아니 아니야. 하나. 더야 약간 들어 가야 여기까지만 빼자. 네. 하나 둘셋 땡겨. 한 번만 더. 떨어 어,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고고 빨리 가야 빨리 가야 산소가 많이 들어와서 빨리 덜 피곤해져 계속 있으면 더 피곤해 달려야 바람이 들어오면서 빨리 풀려 속도가 있어야 됩니다, 속도가. 핸들 부드럽게 잡고, 여기로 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쉿어떡했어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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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후, 방구, 방구, 저 바로 옆이네. 여기네, 아. 어. 졸라. <목소리로> 아 <아이>, 힘들어. 저문 <목소리로> 옆에 옆에 왼쪽 눈 옆에 왼쪽 <laughs> 누르니 남은 걸로 제가 생각한 건 뭐냐면 아저 아, 아, 아. 이제... <laughs> 아, 아저 애가 애가 있어요. <laughs> 머리 위로 떨어져서 죽을 수도 있지 <웃음> <웃음> 어 누브라 밸리가 누브라 밸리 가는 길에 <laughs> 누브라 밸리 그 통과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laughs> 어, 말 그대로 영화야한 장면입니다 <laughs> 삼겹살 가